안녕하세요. 3분 뉴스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희는 매일 문화와 스포츠에 관한 최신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그럼 이제 자세한 내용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채림이 오랜만에 신동엽과 재회하며 처음 뵙겠습니다라고 하고 싶어요라며 웃음을 자아냈다. 29일 첫 방송된 SBS 플러스와 이 채널의 솔로라서에 출연한 채림은 아들과 함께 제주에서의 생활을 공개했다. 스튜디오에서 신동엽은 채림 씨, 진짜 오랜만이네요라며 반가워했고, 채림은 처음 뵙겠습니다라고 하고 싶어요라고 말해 웃음을 자아냈다. 신동엽은 그녀의 첫 결혼식 사회자였다는 추억을 언급하기도 했다. 방송 중 채림은 제주에 거주 중인 집을 처음으로 공개했다. 채림은 아들을 위해 제주에 무작정 내려왔고 현재는 배우가 아닌 아들 매니저로 살고 있다고 밝혔다. 아들을 위해 학원 9곳을 보내며 바쁜 일상을 보내고 있으며 체력 유지를 위해 매일 운동해 체지방률 14%의 몸매를 갖게 됐다고 말했다. 한편 황정음의 소개팅 제안에는 두 번이면 됐다며 손사래를 치며 현재 솔로 생활이 가장 행복하다고 전했다. 채림은 2003년 가수 이승환과 결혼했으나 2006년에 이혼, 이후 2014년 중국 배우 가오찌치와 재혼해 2017년에 아들을 낳았고 2020년 이혼했다.
감사합니다. 더 많은 문화와 스포츠 소식을 원하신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다음 뉴스에서 다시 만나요.